같이 보실 말씀은 열왕기하 22장 1절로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한 목소리로 말씀 합독하시겠습니다. 요시야가 왕위에 오를 때의 나이가 8세라 예루살렘에서 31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여디아요 보스갓 아다야의 딸이더라. 요시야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여 그의 조상 다윗의 모든 길로 행하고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였더라. 요시야 왕 18째 해에 왕이 므술람의 손자 아살리야의 아들 서기관 사반을 여호와의 성전에 보내며 이르되 너는 대제사장의 히길기야에게 올라가서 백성이 여호와의 성전에서 드리는 곧 문 지킨 자가 수납한 은을 계산하여 여호와의 성전을 맡은 감독자의 손에 넘겨 그들이 여호와의 성전에 있는 작업자에게 주어 성전에 부서진 것을 수리하게 하되 곧 목수와 건축자와 미장이에게 주게 하고 또 재목과 다듬은 돌을 사서 그 성전을 수리하게 하라. 그러나 그들의 손에 맡긴 은을 회개하지 말지니 이는 그들이 진실하게 행함이니라. 대제사장 hil기야가 서기관 사반에게 이르되 내가 여호와의 성전에서 율법책을 발견하였노라 하고 hil기야가 그 책을 사반에게 주니 사반이 읽으니라. 서기관 사반이 왕에게 돌아가서 보고하여 이르되 왕의 신복들이 성전에서 찾아낸 돈을 쏟아 여호와의 성전을 맡은 감독자의 손에 맡겼나이다 하고 또 서기관 사반이 왕에게 말하여 이르되 제사장 hil기야가 내게 책을 주더이다 하고 사반이 왕의 앞에서 읽음에 왕이 율법책의 말을 듣자 곧 그의 옷을 찢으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예배의 자리 가운데 모이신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같이 나눌 말씀의 제목은 말씀 앞에 변화됩시다라는 말씀의 제목 가운데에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신앙의 뿌리가 대대로 이어진다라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런데 이 요시야라고 하는 왕, 이 왕이 세움받을 때의 그 신앙의 뿌리들을 보게 되면은 이 남유다 가운데에 아합의 길을 걸어가 아합과 같이 최악의 왕이라고 불리웠던 므낫세가 그의 할아버지였고, 그의 아버지 아몬 역시 죄로 인하여 혼탁한 삶을 살아내게 만들었던 장본인들이었습니다. 그렇다면은 이 요시야라고 하는 왕 자체가 나올 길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어렵고 혼탁한 세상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은혜의 빗줄기를 거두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의 사람을 사용하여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나가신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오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이 온전히 이루어 나가실 그 뜻을 성취시키기 위하여 포기치 아니하시고 지금도 하나님의 사람들을 찾으시고 계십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내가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서 이 요시야가 귀히 쓰임 받을 수 있었던 것처럼 이 패역한 시대, 소망이 없는 시대, 복음이 아니라 이런 절망이 가득한 시대 가운데서 하나님이 찾으시는 한 사람의 예배자가 되어서 이 어둠이 가득한 세상을 밝은 빛으로 밝게 비출 수 있는 믿음의 모습이 우리에게 있어야 함을 분명히 보여주시는 것이 오늘의 말씀이에요. 이 요시야 왕의 나이가 많았습니까? 라는 것을 묻게 된다면 아니지요. 8살의 나이에 왕위에 등극하게 됩니다. 이런 어린 자도 하나님이 귀히 사용하셔서 종교개혁의 이 길에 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처럼 나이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내가 나이가 많건 적건, 내가 건강이 있건 없건, 내가 물질이 있건 없건 이런 것은 아무것도 중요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일을 성공시키고자 하는 열망을 가지고 주님께 나아가기만 하면은 하나님은 그런 사람을 차별 없이 사용하셔서 주님의 뜻을 이루어 나갈 수 있도록 일하여 주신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오늘의 말씀입니다. 8살의 나이에 왕위에 올랐습니다. 지금 우리로 따지면 초등학교 1학년입니다. 그런 이가 왕위에 올랐을 때에 주변에서 얼마나 그를 이와 같이 이용하려고 하는 자가 많았을까요? 얼마만큼 자신들의 기득권을 차지하기 위해서 아무것도 모르는 어린아이를 이렇게 이용하려고 하지 않았겠습니까? 하지만 요시야의 길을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여 다윗의 모든 길로 행하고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였다라고 말씀이 기록되어집니다. 그의 증조할아버지였던 히스기야가 들었던 칭찬을 요시야 역시 그대로 듣고 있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중요한 것은 이 어린 나이에 불과하였던 이였지만 이런 이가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여 다윗과 같은 길을 걸어가 하나님의 마음을 흡족하게 하였다. 우리 역시 하나님의 마음에 흡족한 자가 되기 위해서는 다윗의 길을 걸어가야 되고 하나님 앞에서 정직한 삶을 살아낼 때에 우리가 이와 같은 길을 걸어갈 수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시는 것이 오늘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이 말씀의 도전을 받아서 주님이 나에게 원하시는 뜻대로 세상과의 타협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바라보며 주님이 원하시는 뜻대로 주님의 영광을 나타낼 수 있는 우리의 모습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이 나에게 원하시는 뜻대로 순종할 때에 이제 놀라운 기적들이 임하기 시작해요.
역대하의 말씀을 보게 되면은 이제 어린 나이 8세의 나이 가운데에 그가 행동하였던 것은 하나님을 찾기 시작하였다라고 기록되어집니다. 그리고 12년이 되었을 때에 왕위에 오른 지 8년과 왕위에 오른 지 12년이 되었을 때에 이제 성전을 정결하게 하기 위하여 힘썼고요. 모든 우상들을 타파하기 위하여 힘썼던 것이 요시야의 모습이었습니다. 이와 같이 열심히 주를 찾기 위하여 힘썼던 그에게 이제 성전 수리라고 하는 사명을 다시 한 번 더 더하여 주셨습니다. 이때에 하나님을 향한 열망을 가지고 주님의 일을 하고자 할 때에 8절 말씀과 같이 놀라운 일이 임하기 시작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발견하게 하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보여주셨던 것이 오늘의 말씀이에요. 중요한 것은 아무나 하나님의 말씀을 찾을 수 있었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만나고자 하는 열심을 가지고 성전을 개혁하고 마음들을 개혁하기 시작할 때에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말씀을 더하여 주셨습니다. 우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을 만나기 위하여 열심을 다하여 나아갈 때에 하나님의 일하심을 사모하며 중심을 주 앞에 드릴 때에 주님께서는 우리를 만나 주신다라는 것을 분명히 말씀해 주세요. 이제 말씀 앞에 내가 조명되어집니다. 나의 부분 부분들이 드러났어요. 요시야가 행동하였던 것은 이전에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몰랐기 때문에 죄의 자리 가운데 놓여 있었구나. 자신뿐만 아니라 이 남유다 전체가 죄의 자리 가운데 놓여 있음을 자복하며 이와 같이 옷을 찢고 참회의 모습을 보였던 것이 요시야의 모습입니다. 이제 하나님 앞에 나의 모든 부분이 드러났습니다. 주님이 나의 등이 되시고 나의 빛이 되어주고 계세요. 이제 드러난 모든 부분 부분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것이 우리네 모습이 되어야 된다는 것을 분명히 보여주십니다. 어린 나이에 왕위에 등극하였던 그가 행동하였던 것은 이와 같이 하나님을 찾는 데에 힘썼고 하나님이 그의 마음을 귀히 여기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발견하게 하셨습니다. 이제 우리가 하나님을 더욱더 갈망하며 믿음의 길을 걸어갈 때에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에 장성한 분량에 이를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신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삶을 시작하는 성도님들, 이제 주님이 나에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성결된 구별된 삶을 살아낼 것을 우리에게 명령하여 주고 계세요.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대로 삶을 사는 것입니다. 요시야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 위하여 부단한 노력을 하였습니다. 이제 우리 역시 믿음의 대를 이어나가기 위하여 힘써야 됩니다. 우리의 위의 대를 보게 되면은 5대, 6대, 7대까지 올라가게 되면 우리도 예수를 알지 못하였던 자들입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에게 복음이 심겨지게 되었습니다. 중요한 사실은 이것이 그냥 끊어지지 아니할 수 있도록 더욱더 힘써야 됩니다. 이 요시야를 통하여 어린 나이였지만 남유다 전체의 회개를 촉구하게 되고 이제 다시 한 번 더 개혁하여 믿음의 길을 걸어가기 위하여 힘썼던 이 어린 왕의 모습, 우리가 도전받아서 이제 우리도 믿음의 길을 걸어가 오고 오는 세대 가운데에 복음을 널리 증거할 수 있는 사명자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말씀을 받는 성도님들, 주님이 나에게 원하십니다. 일할 일꾼이 부족하다라고 말씀하시는 주님, 추수할 때에 일꾼이 부족하다 할 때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내가 주님의 일을 이루겠습니다. 내가 이 어둠이 가득한 세상 가운데에 밝은 빛으로 이 세상을 비추겠습니다. 요시야와 같이 충성된 자리 가운데 거하여 다윗의 길을 걸어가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하고 정직히 주님의 길을 걸어가 이 사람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로 부합한 자로 삶을 살아내었노라고 하는 칭찬을 받는 그 순간까지 우리가 믿음을 저버리지 마시고 온전히 주님을 의지하여 주님의 영광을 나타내기에 힘쓰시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